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웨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코스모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메이저 코인, 자발트 코인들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면서 순환 돌고 있는데요. 오늘은 메이저 코인들이 순환 주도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코인이 현재 15,010원 이 구간에서 바닥을 잘 이런 식으로 다져주고 재차 상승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15,200원 이 구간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같은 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 잡으셔야 하고 순환이 주기적으로 돌기 때문에 하나의 메타에 치우치지 않고 자발트, 준메이저, 메이저 이런 식으로 포트 나눠서 담아가시면서 순환 챙겨가시는 게 가장 좋으니까요. 이 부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짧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하루 선착순 한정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4월 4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밀크코인 급등 시그널 포착돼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380원, 목표가 570원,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60원 잡아드렸죠. 자, 4월 3일 이날이죠. 자, 이날 세력 손바뀜 포착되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호가창 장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기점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면서 단 하루 만에 일봉으로 73% 이상의 급등 나오면서 목표 수익 돌파, 그리고 현재 진입가에서 최고점까지 93% 이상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밀크코인 이외에도 순환 돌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로 짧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돌고 있고, 제가 면밀히 분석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가 경기 침체 우려와 미국 은행들의 위기로 비트코인의 상승 힘 실어줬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이전 3월에 실리콘밸리 뱅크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 파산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강하게 상승했었는데요. 현재의 상승 역시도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파산될 수 있다라는 영향으로 선반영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는 파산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단발성 재료로 끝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 돌파 직전 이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 번의 저항을 받으면서 돌파해주지 못했는데요. 현재 코스모스 코인이 이 삼각수렴의 이 하단 부근, 이 부근 라인이죠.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재차 상승해주면서 이 하락 채널 돌파 직전의 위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코인이 지속적으로 하락 채널 저항을 받았지만 꾸준히 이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의 바닥권을 오랜 시간 다져주었던 이 구간을 지켜주고 지지를 받아준다는 것은요. 즉, 이 앞전 구간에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이어갔었던 이 세력들이 이 아래로는 물량을 주지 않겠다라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이평선, 이 5일선이 이런 식으로 고개를 들어주면서 22평선 골든크로스 직전 구간이기 때문에 이 돌파와 동시에 앞전 이 큰 하락 채널, 이 채널 역시 돌파해 줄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큰 그림상은 triple bottom 자리 만들어 주고 있고, 현재 캔들이 이전 이 음봉 캔들이죠. 이 음봉을 장악해주는 양봉 캔들이 출현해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22평선, 62평, 장기 이평 융축되면서 수렴해주면서 이평선 돌파와 이 하락 채널 돌파까지 나와준다면요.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구간까지는 급등과 동시에 이렇게 안착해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요. 만약 이런 상승 구간에서 못 모르고 혼자 추세 전환되었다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다가 이런 낙폭이죠. 이런 낙폭이 나오게 되면 분명 여러분들은 손절하시겠죠. 그렇게 되면 세력은 개인들 물량을 다 받고 털어버린 뒤에 이런 식으로 재차 상승, 우상향하는 겁니다. 내가 팔면 간다라는 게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서 매매하시고 세력들의 개미들을 이렇게 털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에 당하지 마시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어느 구간에서 이 솔라코인을 진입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 최저가 타점, 앞전 이 구간처럼 잡아드리면서 큰 상승 가져가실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지금 당장 매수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코스모스 코인은 한 번에 큰 급등이 나왔고 거기에 따라서 개인들 물량 많이 따라 탔기 때문에 물량 터는 움직임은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 있고요. 정확한 타점을 잡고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최저가 타점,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최저가 타점 확인 후에 알려드리면 그때 함께 진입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매번 강조드리지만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 전환이 되고 불장이 아닐 때는요, 수익 보는 것보다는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크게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모든 부분을 확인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같이 확실한 추세가 나오지 않을 때는요, 이런 식으로 단타로 짧게 수익을 챙겨 가셔야 하고요. 절대로 불장, 이 상승장 때처럼 사고 버티면 수익 보는 그런 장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실시간으로 짧게 단타로 수익 챙겨 갈 거고요. 추세가 확실한 자리에서는 최저가 타점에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체 비용 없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 무엇보다 상승 흐름, 수익을 만들어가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동성인데요. 현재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래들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이동시간, 금액, 수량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매집으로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코스모스, 이 고래 세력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요, 코스모스 고래 세력의 실시간 이동을 확인하면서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코스모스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코스모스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정보방 분들은 단타 종목들로 짧게 수익 챙겨 가시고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요, 앞전에 큰 수익을 주었었던 밀크코인처럼 급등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이런 히든 종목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켜줘야 되는 구간에서는 잘 지켜주면서 바닥을 다져주고 있고요. 앞전이 음봉을 양봉 출현과 동시에 이평선들 골든크로스 직전 구간이고, 이 최고점에서부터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이죠.
이 하락 채널 돌파 직전 구간에서 추세를 살려주고 있다는 것은요, 이 단기적으로 이전 고점 1라인 16,332원 이 구간까지는 올라탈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만약 이 구간을 안착해 준다면요, 그 다음 자리 이 구간이죠. 17,454원 이 구간까지는 올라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코스모스 코인이 앞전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소외시키면서 개인들 투심을 꺾어버리는 위, 아래 또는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밤 늦은 시간에도 제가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잡아드리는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하신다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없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또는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 보내드리는 것 이외에도 실시간으로 추가 급등 포착되는 종목들도 무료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 유튜브 업로드까지 시간이 소요가 돼서 실질적으로 소통방에서 진입 나가는 시점보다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늦어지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저항을 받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이면 진입 판단하겠습니다 라고 매수 전에 미리 준비 사인 드리고 진입 준비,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진입 준비가 완료된 거 확인 후에 진입 시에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비중, 손절가까지 잡아드리고요. 매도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알림, 시장가 종료하겠습니다. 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수익 인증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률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복리로 꾸준히 챙겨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보방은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많은 분들이랑 소통하시고 인사이트 관점 공유하시면서 저와 함께 즐겁게 수익 만들어가자는 취지니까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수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가장 먼저 잃지 않는 매매를 하셔야지만 궁극적으로 스노우볼 효과, 이 복리 효과로 1억이 이런 식으로 6억이 되는 계좌 복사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매매에 있어서 구체적인 전략을 잡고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해야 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제2의 도지코인 추천드려서 단 일주일 만에 1028%, 2억 4,900만 원 수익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 분위기가 알트코인들 수급이 빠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올 때 빠르게 진입해서 수익화를 만드셔야 합니다. 이런 인사이트는요, 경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crypto 시장 전문가로 있으면서 바탕이 된 저희 경험치로 제가 직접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카톡 보내드리면서 앞전에 큰 수익을 줬던 아아토큰, 스택스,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처럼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 다 잡아드리고요. 현재 잡아도 되는 코인, 그리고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코인, 그리고 최근 가장 큰 수익을 줬던 제2의 도지코인 종목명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정보방 입장 링크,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 명과 수익화 전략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기정보방 입장하시면요, 종목 추천 이외에도 목표 수익 달성 프로젝트, 그리고 뉴스 정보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정원 마감 되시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